계속해도 된다 말하려는데 이미 나갔잖아요, 그러게.
하나, 둘, 셋.
기가 막혀. <laughs>
<laughs> 사람 말은 끝까지 들었어야지.
근데 조금 안 들려서 몰랐는데.
아, 그러세요. 귀가 좀 이상한가 보네요.
나 빼고 해, 그럼.
에?
응?
응?
사람은 눌리다니.
응?
자리 한 자리 부족한 거 아니야?
아니? 어? 자리 한 자리 남았는데? 부족한 게 아니야.
아니, 해도 돼. 너, 해, 너 해도 돼. 나 안, 안 해도 돼, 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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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다운하고 있어서 얼마나 걸릴지 몰라.
아, 라스님이었어.
아, 그거 얼마 안 걸려.
뭐요?
몇 분 안 걸려, 그거.
음, 음, 그건 아닌 것 같아.
응? 나 몇 분 안 걸리던데.
와, 미팅 제 총 먹었어.
야, 미친, 나 가방밖에 못 먹었어. 튀자. 어,
내 키면
아니, 어떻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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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각 들었어.
총이 하나도 없냐?
야, 사이각으로 나 조준해. 아, 아, 도망쳐. 쫓아오나?
마감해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하지 뭐.
아, 아, 안 쫓아오네? 어, 다행이다. 안 쫓아오네.
아!
수술탄 맞고 죽으셨는데?
음, 난
아니네?
나.
안
아, 이런 미르스틴.
자, 본인이 괜히 내렸다 해봐라.
여기가 왜 오자고 했어.
아, 님이 내렸잖아.
아, 왜,
<laughs>
누가 여기 가자 했어, 그러게.
먹었어요.
누구 있어요?
리브님 안녕하세요.
빨리 죽어요, 유키님.
응.
후후후. 난 아직 살아있다.
죽어요, 빨리.
나가셨.
응?
나가셨네.
아직 드링크다. 더 없나? 없고. 드링크! 일단 마셔. 왜, 왜 다 죽었어요?
저어머닌 미끼를 삼아버렸어요.
아니, 총이 안 나왔어.
가자!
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앞에 있나, 앞에 있나.
뻥이에요.
아, 이거 왜 못 올라가?
실화인가? 건물 안에 있다.
어, 저기 있다.
카카칼이다, 카카칼. 싸운다, 싸운다. 이때, 이때 붙어, 이때 붙어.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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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스카 들어, 스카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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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거기, 거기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바보.
<laughs>
일단은 일단은 워밍업.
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다시 뜨아.
음.
음.
과연 에란겔 미라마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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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두루두루루뚜. 우리 내전해요, 내전.
음, 음.
인원수가 너무 적은데?
아니, 그 내전 말 솔로로 하면 되죠.
너무 적어.
아니면 우리 다섯 명이서 티밍 하든가.
<laughs>
음?
랜덤이나 돌려볼까?